평화로운 태평양의 물결, 수천 년 동안 이어진 일본 열도의 역사는 마치 고요한 연못과 같았습니다. 기원전 야마토 정권의 태동부터 헤이안 시대의 우아한 문화, 피비린내 나는 전국시대를 거쳐 17세기 도쿠가와 막부의 강력한 통일과 함께 찾아온 260여 년간의 절대 평화. 일본은 스스로 문을 걸어 잠갔습니다. 그 정책의 이름은 사콕 쇄국. 외부 세계의 모든 문명과 교류를 거부하고 오직 자신들만의 시계로 시간을 쟀던 섬나라 제국의 고독한 선택이었습니다. 하지만 1853년 여름, 그 고요한 연못에 거대한 폭풍이 몰아닥칩니다. 수평선 너머로 검은 연기를 내뿜으며 다가오는 네 척의 거대한 증기선. 그 모습은 마치 바다를 가로지르는 거대한 괴물 같았습니다. 도쿠가와 막부의 관리들은 공포에 질렸습니다. 그들이 평생 들어본 적도 상상해본 적도 없는 기술력. 이 배들을 이끌고 온 사람은 미국 해군 제독 매튜 페리, 메테시 페리. 이 낯선 함대는 일본인들이 두려움과 경멸을 담아 부르기 시작한 단 하나의 이름, 흑선, 흑선이었습니다. 흑선이 에도 도쿄만을 봉쇄하고 내뱉은 메시지는 단 하나였습니다. 문명화된 미국과 교역하라. 그렇지 않으면 무력으로 개방하겠다. 이 순간 2000년 넘게 이어진 일본의 역사는 19세기 현대 문명이라는 거대한 벽에 정면으로 충돌했습니다. 과연 그 충돌의 결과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이 파국이 고대 야마토 정권부터 이어져 온 일본의 운명을 어떻게 뒤바꿔 놓았을까요? 일본의 역사는 기원 전후 야마토 정권의 출현과 함께 시작됩니다. 큐슈 지방에서 시작된 이 정권은 점차 일본 열도 남부를 통합하며 천황을 중심으로 하는 초기 국가체제를 확립했습니다. 이 시기 한반도와 중국 대륙을 통해 불교와 선진 문화가 유입되었고 일본은 외부 문물을 수용하며 자신들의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중앙 권력은 약화되고 지방의 무사 계급인 사무라이가 발흥합니다. 12세기 말 미나모토노 요리토모가 쇼군 정의대장군이라는 직위를 받고 가마쿠라의 군사정부인 막부를 세우면서 일본의 실질적인 통치권은 천황의 손을 떠나 군사 지도자인 쇼군의 손으로 넘어갑니다. 이후 약 700년간 일본은 봉건 영주인 다이묘와 그들의 전사 집단인 사무라이가 지배하는 군사 정권의 역사가 됩니다. 이 막부의 시대는 끊임없는 내전의 역사이기도 했습니다. 특히 15세기부터 16세기까지의 전국시대는 다이묘들이 서로 피를 흘리며 통일을 위해 싸웠던 혼돈의 시대였죠. 이 혼란을 끝낸 영웅들이 바로 오다 노부나가, 도요토미 히데요시, 도쿠가와 이에야스였습니다. 마침내 1603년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에도현 도쿄에 새로운 막부를 세우고 일본을 완전히 통일합니다. 이들은 국가를 안정시키고 통제력을 강화하기 위해 극단적인 선택을 합니다. 그것이 바로 쇄국입니다. 유럽 상인들을 통해 유입된 기독교는 일본 사회에 급속히 퍼져나갔고 막부는 이를 사회 불안과 외국 세력의 잠재적 침투로 간주했습니다. 1639년 도쿠가와 막부는 모든 서양인과 선박의 입국을 금지하고 일본인의 해외 출국 및 귀국도 엄격히 금지하는 사코쿠령을 공포합니다. 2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일본은 오직 제한된 무역만이 허용되었습니다. 중국과 한국과의 교류, 그리고 유일하게 네덜란드 상인들에게만 나가사키의 인공섬 데지마 출도에서의 무역이 허락되었을 뿐입니다. 외부 세상은 미친 듯이 변화하고 있었지만 일본은 스스로 시간을 멈춘 채 고대의 봉건 체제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9세기 중반 세계는 산업혁명으로 폭발적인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증기기관, 철도, 전신이 세상을 연결했고 서구 열강들은 아시아를 향해 침략적인 팽창을 시작했습니다. 이들에게 일본은 태평양 무역의 교두보이자 석탄 및 보급품을 얻을 수 있는 전략적 요충지였습니다. 특히 미국에게 일본은 필수적이었습니다. 미국은 고래잡이와 아시아 무역을 위해 중간 보급 기지가 필요했고 쇄국 정책은 그들의 이익에 방해가 되었습니다. 미국 정부는 일본을 협상 테이블로 끌어내기로 결정했고 그 임무는 매튜 페리 제독에게 주어졌습니다. 1853년 7월 8일 에도 만 앞바다 흑선 4척은 당시 일본의 어떤 배와도 비교할 수 없는 위용을 자랑했습니다. 그들은 막부의 명령을 무시하고 깊숙이 진입했고 그 압도적인 기술력과 무력은 일본의 지도층에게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페리 제독은 단지 위협만 한 것이 아닙니다. 그는 막부 관리들에게 전신 모형, 증기기관차 모형 등의 서양 문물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일본이 200년간 멈춰있는 사이에 세계가 얼마나 멀리 나아갔는지를 시각적으로 증명하는 충격적인 퍼포먼스였습니다. 칼을 찬 사무라이들의 군사력이 서양의 최신 화포와 증기선 앞에서는 무의미하다는 것을 깨달은 막부는 결국 굴복합니다. 1854년 페리가 이듬해 다시 돌아오자 막부는 미일 화친 조약을 체결합니다. 이는 시모다와 하코다테 두 항구를 개방하고 미국 선박에 보급품을 제공하며 미국 영사를 상주시키는 내용을 담고 있었습니다. 이 조약은 쇄국 정책의 공식적인 종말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이후 영국, 네덜란드, 러시아 등 다른 서양 열강들도 뒤이어 유사한 통상조약 체결을 강요했습니다. 흑선에 의한 강제 개항은 일본 사회 전반에 걸쳐 거대한 균열을 만들어냈습니다. 막부의 무능함과 굴욕적인 조약 체결은 260여 년 동안 유지되어 온 쇼군 체제의 권위를 뿌리째 흔들었습니다. 막부의 권위에 도전한 세력은 두 가지 구호를 외쳤습니다. 하나는 존왕, 존왕, 즉 천황의 권위를 높여야 한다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양이, 즉 오랑캐 서양인을 물리쳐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들은 존왕양이, 존왕양이라는 기치 아래 반반 막부 운동을 전개했습니다. 이 운동의 중심에는 막부에 의해 오랫동안 소외되거나 억압받았던 남부지방의 강력한 번, 봉건 영지들이 있었습니다. 특히 조슈, 장주, 현 야마구치현와 사스마, 살마, 현 가고시마현, 번이 핵심이었습니다. 조슈와 사스마는 처음에는 막부와 마찬가지로 양이 서양 배 격퇴를 시도했지만 서양 열강과의 군사적 충돌, 시모노세키 포격 사건, 사스에이 전쟁 등에서 처참하게 패배하며 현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은 양의의 구호가 아닌 서양의 기술을 배워서 막부를 무너뜨리고 진정한 부국강병을 이루어야 한다는 결론에 도출합니다. 이들은 숙명의 라이벌이었지만 뛰어난 지도자들의 중재와 정치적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지면서 극적인 동맹을 맺습니다. 이 동맹이 바로 일본 근대사의 가장 중요한 전환점 중 하나인 사초동맹, 살장동맹입니다. 조슈의 다카스기 신사쿠, 기도 다카요시와 사스마의 사이토 기치노스케, 후에 사이고 다카모리, 오쿠보 도시미치 등의 젊은 사무라이들이 주축이 되었습니다. 사초 동맹은 군사력을 키우는 동시에 1867년 제15대 쇼군인 도쿠가와 요시노부에게 대정봉환을 요구하여 쇼군의 통치권을 천황에게 반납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도쿠가와 막부의 공식적인 몰락을 의미했습니다. 하지만 막부 잔존 세력과의 갈등은 피할 수 없었습니다. 1868년 보신전쟁, 무진전쟁이 발발했고 사초 동맹을 중심으로 한 신정부군이 막부군을 최종적으로 격파합니다. 이로써 700년 가까이 이어진 쇼군의 시대는 완전히 막을 내렸습니다. 1868년 어린 메이지 천황이 권력을 회복하고 새로운 정부를 출범시킵니다. 이를 메이지 유신, 명치 유신이라고 부릅니다. 유신 정부는 단 몇 년 만에 일본의 모든 것을 근본적으로 뒤바꾸는 대개혁을 단행했습니다. 수도는 에도에서 도쿄, 동경로 개칭되었고 천황은 교토에서 도쿄로 거처를 옮겼습니다. 신분제도가 폐지되어 사무라이 계급은 사라졌고 모든 국민은 평등한 신민이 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하게는 서구 문물을 적극적으로 수용하는 문명개화 정책을 추진했습니다. 정부는 서양의 법률, 행정, 교육, 군사 시스템을 그대로 이식하기 위해 유럽과 미국의 수많은 유학생과 사절단을 파견했습니다. 철도, 전신, 우편 같은 근대 인프라가 전국에 깔리기 시작했고 서양식 공장들이 지어져 산업화가 가속화되었습니다. 특히 군사력 현대화는 최우선 과제였습니다. 징병제를 도입하고 독일식 육군과 영국식 해군을 본떠 최신 무기로 무장한 상비군을 창설했습니다. 이는 곧 1900년대 초반에 청나라와 러시아라는 거대 제국을 상대로 승리하는 발판이 되었고, 일본은 아시아의 변방국에서 서구 열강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제국주의 국가로 급부상합니다. 흑선에 의한 충격적인 개항이 단 50여 년 만에 일본을 완전히 다른 나라로 만든 것입니다. 이는 일본이 2000년 역사 속에서 외부 문물을 수용하고 변혁하는데 얼마나 뛰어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드라마틱한 사례입니다. 페리 제독의 흑선은 단순한 군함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2000년 역사의 흐름을 완전히 바꾸어 놓은 시대의 충격이었습니다. 흑선이 일본에 도착했을 때 일본인들은 두 가지 선택을 강요받았습니다. 고립된 봉건 국가로 남을 것인가, 아니면 현대 문명을 수용하는 강대국이 될 것인가. 일본은 후자를 선택했고 그 결과는 엄청난 성공으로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이 성공 뒤에는 수많은 희생과 모순이 존재했습니다. 쇼군을 몰아내기 위해 양의를 외쳤던 이들이 결국 서양의 기술과 제도를 가장 적극적으로 수용한 개화파가 되었다는 역설, 그리고 이 급격한 근대화의 동력이 결국 이웃 나라들을 침략하는 제국주의적 야망으로 변질되었다는 비극적인 결말까지. 일본의 역사는 야마토 정권이라는 고대의 태동부터 흑선이라는 현대의 충격, 그리고 메이지 유신이라는 변혁을 통해 형성되었습니다. 이 역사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외부의 충격 앞에서 한 나라는 어떻게 2000년의 역사를 던져버리고 새로운 미래를 선택할 수 있는가? 그리고 그 선택은 과연 완벽한 성공이었는가? 시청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일본 역사 속 흑선의 등장이 가져온 명과 암에 대해 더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